네, 안녕하십니까. 은천동 보라매동 신림동 출신 행정재경위원회 이동영 의원입니다. 오늘 방청석이 꽉 찼습니다. 좁아서 1층과 2층 로비에 TV까지 설치한 거는 제 기억으로는 관악구의 개원 이래 사상 유례없는 일인 것 같은데요. 제가 확인한 거로는 한 오늘 여러 가지 견해를 가지고 또 방청하신 분이 한 130여 분이 아마 신청하셨다고 들었는데요. 그만큼 오늘 심사하게 되는 새마을운동 조직 지원에 관한 조례안과 바로 이어서 또 심사하게 될 바르게 운동 조직 지원에 관한 조례안이 그만큼 민감하고 또 심도 있게 심사되어야 하는 중요한 반증이기도 할 것입니다. 오늘 어려운 걸음 해주신 새마을 지도자협의회, 그리고 새마을 부녀회, 새마을 문고, 그리고 관악구 지역의 시민사회단체, 그리고 정당 관계자분들, 그리고 언론사 관계자분들께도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본 조례안에 대해 제가 반대 토론을 진행하는 것이 어떤 정치적 편견이 있거나 아니면 편가르기를 하거나 진영 논리가 아니라는 것을 밝혀두고요. 또한 관악구의 법이나 다름없는 조례가 객관적인지 그리고 형평성이 있는 것인지에 대한 검증이 필요하고, 또한 우리 주민들의 소중한 세금으로 만들어진 관악구 예산이 지원되는 사업에 대해서 그 타당성이 입증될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객관적인 기준을 가지고 말씀드린다는 것을 미리 밝혀둡니다. 특히 새마을단체 그리고 바르게운동단체 회원님들께서 우리 단체를 지원하는 조례인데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데 굳이 그 지원 조례에 왜 반대하느냐, 이렇게 많이 전화 주신 분도 있으시고 방문하신 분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그냥 단순하게 열심히 하시는데 제가 지원하고 이거에 반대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다만 지금 조례로 제정되는 데 있어서 과연 이 조례가 오늘 방청하고 계시는 새마을 단체나 이후에 또 심사하게 될 바르게운동 단체에서 회원님들과 그리고 단체장님들이 꼭 하나 명심하셔야 될 것은 그냥 반대, 찬성 이게 어떻게 나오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여기에 계시는 회원님들이 소속되어 있는 단체 이 조례가 과연 각 조항들이 실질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조항들인지 내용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요. 또한 예산 지원 대상 사업에 있어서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그 지원 사업의 예산 지원액이 더 늘어날 것인지 아니면 기존 현행보다 더 줄어들 것인지 거기에 대한 판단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는 각 단체에서도 과연 수용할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판단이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에 대해서 소속 단체의 회원으로서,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53만 관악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과연 이것들이 타당한 것인지 냉철하게 판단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겠습니다. 지역에서 새마을 단체가 지금 많은 봉사들을 하고 계십니다. 새마을 대청소를 하고 있고, 기초질서 캠페인, 사랑의 연탄 나누기, 김장 나누기, 그리고 여름철에는 방역 봉사도 해주시고요. 도림천 정화활동도 하십니다. 그리고 새마을 문고에서는 문화캠프도 하시고 방과후 아동교실도 하시고, 그다음에 도서교환전도 진행하시고, 수많은 회원들이 동네 골목골목에서 열심히 봉사해 주시고 수고해 주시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심사 중인 서울특별시 관악구 새마을운동 조직 지원에 관한 조례안은 이 조례가 만들어질 경우에 다음에 심사하게 될 바르게운동 조직이 상정되었고, 그리고 아마 이 조례가 오늘 의회에서 통과된다면 각 동별로 평균 10개씩의 직능단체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운동단체 3개 중에 오늘 제정되지 않은 자유총연맹에서도 제정 요구가 잇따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과연 관악구 의회에서 우리 22명의 의원들은 다음 7월 정례에 다시 새로운 단체들이 지원 조례안을 요구했을 때 과연 어떻게 답변할 것인가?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 과연 이렇게 나눌 수 있을 것인가? 아마 자유롭지 못할 것입니다. 또한 예산 지원에 있어서 형평성 문제가 심각하게 발생할 소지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조례안에 대해서 반대합니다. 다음은 반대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제출되어 있는 원안과 수정안에서 안 제3조에는 새마을사업 경비, 그리고 행사비, 선진지 견학 연수지원, 방역활동 공익사업 지원 등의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현재 새마을운동 단체는 이 조례가 제정되기 이전에도 사회단체 보조금에서 총 사회단체 보조금 대략 5억 2천 중에 새마을운동단체에 지원되는 비율은 1억 7,200만 원 정도로 30% 정도가, 1억 500만 원 정도로 30% 정도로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2012년 기준으로 봤을 때요. 새마을 지회에 4,200만 원, 그리고 새마을 지도자협의회에 2,650만 원, 새마을 부녀회에 2,865만 원, 새마을 문고에 770만 원, 그래서 사회단체 보조금에서 총 1억 485만 원이 지원되었습니다. 그리고 사회단체 보조금 외에 별도 조례에서 지원된 예산은 6,790만 원 정도가 지원됐습니다. 내용은 새마을 지도자 자녀 장학금에 약 4천만 원, 방역사업비 지원에 2,600만 원, 그리고 새마을 지도자 위탁교육에 약 250만 원, 도합 2012년에 1억 7,200만 원이 지원되었고 현재 2013년도 기준으로 보면 1억 7,300만 원 정도가 지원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요. 안 제4조 관악구 표창 관련해서 유공자 표창 조항이 있는데요. 이 표창은 관악구의 표창 조례가 별도로 또 있습니다. 이 조례에 근거해서 매년 연말에 수고해 주시고 그 노고들을 회원들이 모여서 연말에 하는 평가보고대회에서 유공자 표창을 관악구 표창 조례에 근거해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4조의 진흥사업으로 제출되고 있는 구본청과 동주민센터, 관악구 공공시설에 대한 새마을기 개항과 관련해서 이것들이 확대될 경우에 각 단체별로 국민운동단체는 특히 자기 소속 단체에 깃발이 있는데 그러면 그 깃발에 대해서도 같이 개항해달라고 형평성을 요구했을 때 그러면 관악구에는 과연 깃대를 몇 개나 또 설치해야 될까요? 이런 사회적 논란이나 타 단체와의 형평성 문제가 제출될 수 있습니다. 보험가입과 관련한 것은 수정안에 삭제되었기 때문에 별도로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종합적으로 현재 지역에서 봉사해주고 계시는 새마을운동 조직 지원에 관한 사항을 조례로 규정해서 그리고 지역 발전을 위해서 봉사하시는 회원들의 사기 진작을 위해서 그리고 또 새마을 단체 회원들이 말씀하시는 대로 자조 자립 협동 정신에 대한 계승 이를 통해서 이게 관악구 구정 발전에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이것 계기로 지역 발전에 기여할 수도 있다는 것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만 3조와 4조에서 문제점들을 말씀드렸듯이 현재 사회단체 보조금에서 이 조례가 아니더라도 더 폭넓게 지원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조례를 별도로 제정할 필요성들이 있는 것인지, 그리고 향후에 가장 문제점이 되는 것은 특정 단체에 대한 지원 조례가 만들어질 경우에 형평성의 문제가 발생해서 현재 사회단체 보조금으로 지원받는 단체는 70여 개 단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 동별로 앞서 말씀드렸듯이 직능단체로 활동하고 있는 단체들은 평균 10여 개 정도가 되고, 이런 규모적으로 봤을 때 10개에서 한 20개 정도가 아니면 더 나아가서 70여 개 단체가 다 만들어 달라고 요구했을 때 과연 이 형평성에서 우리의 판단이 자유로울 수 있는가, 그리고 예산 지원에서 과연 형평성을 잣대를 들이댈 수 있겠는가, 여기에 대해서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말씀드릴 것은요. 그러면 현재 지금 원안과 수정안으로 제출되어 있는데 각 조례 조항에서 그러면 문제는 없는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3조에는 선진지 견학 연수 지원 항목이 있습니다. 진흥책과 별도로, 그리고 조례 5조에는 이 지원 신청과 정산보고에 관련한 조례를 보조금 관리 조례와 사회단체 보조금 조례로 아예 못 박아놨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에 기존에 2008년도에 통과됐던 재향군인의 조례와 관련해서는 별도의 조례로 제정을 했고 별도의 예산서 항목으로 지금 현재 관악구 예산에 편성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조례의 경우에 사회단체 보조금 조례로 정산하게 돼 있고 지원하게 돼 있으면 우리 관악구에는 사회단체 보조금 지원에 관한 조례가 또 별도로 있습니다. 그 조례에는 지원 사업 대상이 있고 제한되는 사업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조례에 근거하지만 새마을운동 조직 지원 조례와 사회단체 보조금 지원 조례가 충돌할 경우에 이 자치법규상의 충돌 문제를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 그리고 그 충돌 문제가 발생할 동안에 지원액이 종전처럼 진행될 수 있겠는가, 이 문제가 하나 있고요. 실제로 사회단체 보조금 조례에서요, 보통 단체들이 사업 제안서를 내고 제안을 했을 때 연수나 선진지 견학, 시찰과 관련해서는 예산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모든 단체들이 자부담으로 진행하고 있고 사회단체 보조금은 보조사업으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 조례가 있을 경우에 사회단체 보조금 조례에 근거해서 지원하겠다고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심의 대상에서는 제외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 현재 의회에 계시는 우리 새마을단체 회원님들께서 수용할 수 있겠는가, 거기에 대해서는 내부적인 소속 단체의 판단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다음으로 몇 가지 추가적으로 본 조례안의 충돌 문제점에 대해서 좀 전에 말씀드렸는데요. 또 한 가지로 사회단체 보조금과 관련해서 기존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건비 지원이 있습니다. 국민운동단체이기 때문에 다른 단체와 달리 운영비와 인건비 지원이 되고 있는데 대략 4,200만 원 정도의 뒤에 지원비 중에 한 2천만 원 정도가 운영비로 지원되는데요. 그중에 인건비가 거의 대다수인데 이 인건비 지원 항목이 현재 관악구의회 본회의에 상정돼 있는 3조 지원 대상 항목에 인건비는 빠져 있습니다. 실제로 용산과 미리 제정되어 있는 7개 구 중에 용산과 구로에는 운영비 지원, 사무국 운영비 지원과 인건비 항목이 들어 있습니다. 그 근거에서 지원하고 있는데 지금 사회단체 보조금에서 빠져나가고 별도의 조례로 갔을 경우에 인건비 지원 항목이 없는데 여기에 대해서 한 2천만 원 정도가 빠졌을 경우에 단체에서 수용할 수 있는 것인지, 그리고 그게 빠졌을 경우에 그러면 총액에서 늘릴 수 없다면 그만큼에 대해서 동별 지원액을 축소했을 때 각 동에 있는 새마을 단체들은 동의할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이 조례가 만약에 통과된다면 내부적 판단은 오롯이 단체에서 해주셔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사회단체 보조금 외에 위탁교육사업비, 방역비 등을 현재 한 7천만 원 정도가 별도로 편성되고 있습니다. 이 별도로 편성되고 있는 예산에 대해서 사회단체 보조금으로 현행 조례가 통과됐을 때, 통합 운영했을 때 그 금액이 2014년도 내년 예산에서 별도로 편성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있는 것인지, 빠졌을 경우에 그 금액만큼에 대해서 또 새마을단체에서는 동의할 수 있는 것인지, 그리고 사회단체 보조금으로 통합됐을 때 그 예산 지원액이 감축됐을 경우에 과연 동의가 가능한 것에 대해서는 단체에서 판단해 주셔야 합니다. 새마을 자녀 장학금 지원 조례에 근거한 예산 외 항목에 대해서도 검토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의 반대 이유와 그리고 조례에서 조항 간의 3조와 5조의 충돌의 문제, 그리고 사회단체 보조금 조례와 새마을운동단체 조례와 충돌 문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의회에서도 설사 이 조례가 통과되려고 한다면 좀 더 심도 깊게 검토되어야 하고, 과연 예산 지원이 원활하게 기존처럼 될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새마을운동 단체의 내부적 의견을 확인해야 되고, 그래야 예산 심사가 가능하고 조례의 집행이 가능하다고 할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저는 아주 철저하게 재검토가 필요한 사항이라고 보고요. 덧붙여서 말씀드린 새마을운동단체 내부적 판단까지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끝으로 본회의장에 앉아 계시는 우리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관악구 53만 주민들이 우리 기초의원들에게 부여한 역할과 책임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 역할과 책임을 충실하게 제대로 수행하고 있는지, 또 일각에서 나타나고 있는 기초의회 폐지론이 왜 대두되고 있는 것인지, 기초의회가 왜 주민들로부터 신뢰를 잃고 사랑받고 있지 못하는 것인지에 대한 진지한 자기반성과 성찰이 필요한 시점에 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결정하게 되는 것은 관악구의 기록과 역사에 고스란히 남게 될 것입니다. 이제 1년 남짓 남아있는 내년 지방선거에서 우리 53만 관악 주민들의 선택의 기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새롭게 구성될 7대 의회 우리 후배 의원들이 현재 우리 6대 의회 의원들의 의정활동 평가에 대한 기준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의 결정에 저를 비롯한 모든 의원님들에게 무거운 책임이 뒤따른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의회가 의회다울 수 53만 관악 주민들이 부여한 우리 의원들에게 부여한 역할과 책임을 의원 본연의 역할과 책임에 충실할 수 있도록 본 조례안에 대한 합리적인 판단을 내려주실 것을 호소드리면서 저의 새마을운동 조직 지원에 관한 조례안에 대한 반대 토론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